아, 뭐야. 아, 씨. 불렀잖아요. 아와이, 개 멍청아. 간가 없어, 지금. 제발, 제발, 초록색. 초록의 힘. 초록의 힘. 초록의 힘. 초록당. 초록당 갑니다, 초록의 힘. 제가 늦지 않았기를. 좋았어요, 좋았어 아직 찬스 있는 건가 내꺼는 다시 가 내꺼야. 내 <꺼야. 놀람> 됐어. 오케이! 루이지 강종 컷! 좋습니다. <놀람> Ha ha ha